자, 제 뒤로 풍력 발전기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여기 미국입니다. 씨이에스를 위해서 여기 미국에 와 있는데요. 왜 여기 와 있느냐? 자, 여기서 찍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옛날에는 몰라도 언제부턴가는 재벌은 안 망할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재계 서열이라고 하죠. 아주 옛날이 아니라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이랑 지금이랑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천구백구십사 년, 그러니까 이십 대 그룹 중에서 절반 가까이가 사실상 사라졌어요. 거의 서든데스식으로. 그러면 왜 그랬을까? 경제 위기 탓으로만 돌릴 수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본적으로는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서 생존을 못한 측면이 있죠. 거꾸로 말하면 지금도 생존해 있는 재벌들은 변화의 시기에 선택과 집중을 잘했던 걸 수 있고요. 아마 오늘 주제인 이 기업이 바로 딱 거기에 걸맞는 케이스일 텐데, 근데 바로 이 기업이 몇 년 전부터는요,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 좀 많이 간 거 아니야? 싶은 변화를 한다면서 움직이고 있죠. 아니 저렇게까지 해야 돼? 아니 탄소 감축 좋다고 쳐. 근데 제조업을 하는, 그것도 석유화학 같은 업종까지 하면서 그게 가능해 싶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이 기업은요, 그게 가능한 건 물론이고 꼭 필요한 일이라고 힘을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 세계 기업들이 모이는 미국 라스베가스 CES 현장에다가 이렇게 수소 연료전지로 가는 기차까지 설치를 해놨을 텐데요. 자, 이번 주제는요, 우리는 착한 척 하려는 게 아니라 돈이 되고 생존에 꼭 필요해서 이런 일을 한다. 넷제로 세상에 대비하는 SK 이야기입니다. 자, 최근 일 년 동안 날씨가 되게 이상했잖아요. 겨울에 너무 막 안 추웠다가 며칠 만에 또 막 추웠다가, 여름엔 또 평년보다 더 덥고 비도 많이 내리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이견이 있지만, 또 지난 여름, 이번 겨울 겹치면서는 아, 이래서 탄소 감축 얘기를 하는 건가? 아, 그랬던 건가? 좀 체감이 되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전 세계 탄소 감축량의 일 퍼센트를 우리가 담당하겠다, 이런 SK의 최태원 회장은 막상 좀 다른 얘기를 해요.
자꾸 환경 얘기를 하면서 자꾸 돈 냄새를 저 이 내서 죄송합니다만, 예, 돈이 가는 곳에 결국은 예, 이 일이 일어난다고 저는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가 어떤 기회와 얘기에 공감대가 형성이 되면 시장도 형성이 되고 돈도 따라가면서 거기에 기업도 거기 따라가면서 변화를 해야 한다고 되는 겁니다.
태생적으로 석유화학 에너지 회사라는 한계 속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이 과감한 생각의 전환이 필요했다고 판단한 SK인데요. 실제로 이 시기에 전 세계적으로 탄소 감축 관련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기도 했죠. 자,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천구백오십삼 년 SK의 전신인 선경직물이 창립되고요. 여기서 만드는 닭표 안감이라는 직물이 인기였다고 하죠. 천구백육십구 년에는 폴리에스터 원사 공장도 세우면서 곧이어 교복 사업도 시작하고, 나중에는 모델로 뭐 송혜교 씨, 설현 씨, 찬열 씨 등이 유명했던 그 교복이요. 교복 입-, 뭐 입었니?
맞아요. 스마트 그 교복. 자, 아무튼 그렇게 직물과 섬유를 만들어 파는 사업으로 회사를 일으켰는데 한국에서 이런 산업이 크고 또 수출도 갈수록 늘어나니까 다른 업체들도 앞다퉈서 시설을 늘리고, 자, 그런데 SK는 이걸 더 확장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업에 뛰어들기로 합니다. 합성 섬유의 원료가 되는 석유, 정유 공장을 세우고 석유화학 사업을 하기로 결정한 거죠. 근데 이 시절쯤 어려운 일이 연달아서 터져요. 일단 천구백칠십일 년에 선경 사무실이 입주해 있던 새 건물, 신세계 본점 건너편에 있는 대연각 호텔에서 백육십 명이 넘게 숨지는 세계 호텔 역사상 최악의 화재가 발생하고요. 그래서 회사가 아주 어려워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정부로부터 이 워커힐 호텔을 불하받아서 호텔 사업에 진출하고, 자, 이 시기에 SK, 과거에 선경그룹이 형제 경영 중이었는데요. 정유 공장을 지으려고 동생 최종현 선대회장이 중동에 가서 네트워크를 한창 쌓고, 자, 그런데 형 최종건 창업회장이 마흔여덟의 나이로 갑자기 별세합니다. 게다가 엎친 데 덮쳐서 오일 쇼크가 터지면서 정유 공장 짓는 것도 무산되고, 하지만 이 오일 쇼크가 최종현 회장의 선경에는 오히려 기회가 됐다고 하죠. 왜 아까 정유 공장을 지으려고 중동 네트워크 쌓았다고 막 했잖아요. 제일, 이 차 오일 쇼크 때 최종현 회장이 일종의 특사로 활약하면서요, 사우디아라비아 쪽 원유 공급에 숨통이 트인 거예요. 벨기에로 가던 유조선이 한국 쪽으로 방향을 틀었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요. 이 정도니까 막 대통령이 직접 고맙다고 친서도 전달하고, 직물 사업을 하던 업체가 이제 합성섬유에 뛰어들고 아예 거기에서 더 나가가지고 우리가 아예 석유화학 사업을 제대로 해보겠다 그러면서 정유공장을 지은 거지. 이런 최종현 회장의 활약 이후에 선경은 민영화 대상이었던 대한석유공사를 품게 되고요. 재계서열 오 위 안팎의 그룹으로 위상을 높이게 되죠. 우여곡절이 있었지만요. 뭐 니들이 무슨 정유공장이야, 그냥 하던 대로 뭐 옷감이나 아니면 교복 같은 거 만들지, 이런 얘기대로 선경이 변화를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싶은 대목이죠. 왜 한국에서 노동집약적인 산업을 하는 게 점차 경쟁력을 잃어가는데, 과거 제일 잘 나가던 섬유 재벌들은 대부분 그 자리에 머물렀고 갈수록 재계에서 위상이 떨어졌으니까요. 근데 SK, 과거의 선경은 안 그랬다는 거죠. 자, 다시 돌아와서요. 왜 석유화학은 그래도 처음에 사업을 일으켰던 직물사업, 섬유사업이랑 연관성이라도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는요, 이 회사가 이동통신 사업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이것도 이 기업한테는 큰 전환점이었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왜 옛날에 자동차에 달고 다니던 카폰이라는 게 있었고, 또 벽돌폰 같은 휴대전화도 막 쓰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고, 또 삐삐도 쓰기 시작하고, 이런 사람들이 늘어나니까 정부가 당시 한국통신, 지금의 케이티 독점으로는 안 된다고 하면서 제이 이동통신 사업자를 선정하려고 하는데, 이때 경쟁에 뛰어들었던 선경이 제이 이동통신 사업자로 선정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선정이 되고 나서요, 당시에 정권한테 특혜를 받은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열흘도 안 돼서 사업권을 아예 반납해버리죠, 정부한테요. 그리고 아예 특혜 얘기가 안 나오게 대통령이 바뀐 뒤에 제이 이동통신 사업자가 아니라 한국이동통신 민영화를 할 때 얘기 더 안 나오게 하자. 그래서 주가가 네 배나 뛰었는데 그냥 그 가격에 사업을 인수해버리죠. 그게 바로 지금의 SK텔레콤이고요. 아무리 뭐 이동통신 사업이 유망하다고 해도 사람들이 아직 삐삐도 안 쓸 텐데 그런 시절에 서울에 있는 아파트 이천 채를 살 수 있는 거금을 들여서 인수를 한 거죠. 결과는 아시다시피 과연 석유화학의 주력인 기업이 인수하는 게 맞느냐, 이런 우려를 완전히 불식시켜버렸고요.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 최종현 선대회장이 세상을 떠났는데요. 최종현 선대회장은 별세 당시에도 전환이라는 걸 보여줬죠. 지금과 달리 당시에는 화장을 하는 게 되게 약간 터부시되고 꺼리는 분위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재벌 회장이 스스로 장례를 화장으로 치러달라고 했던 거예요. 그 전에는 막 항상 단골로 나왔던 기사들이 막 이런 거였거든요. 국토의 몇 퍼센트가 묘지다. 한국은 이래서 막 국토가 다 묘지화될 거다. 그런 분위기였으니까 최종현 회장이 장례를 화장으로 치른다. 이 소식의 영향력은 상당했어요.
고인은 평소 국토를 효율적으로 이용하자며 재벌 회장인 자신부터 큰 묘보단 화장을 택했다고 하는데 화장에 든 돈은 겨우 칠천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종현 회장 별세 이후 선경그룹은 최태원 회장 체제로 이어지면서 그룹명을 SK로 변경합니다. 키를 이어받은 최태원 회장 체제에서도 SK는 전환을 이어가는데요. 이동통신사업 진출도 큰 변화였고 돈도 많이 들었지만요. 관련 경기가 워낙 안 좋고 천문학적인 투자금이 인수 시점뿐만 아니라 이후에도 때마다 들어가는 반도체 사업. 이천십이 년 하이닉스를 인수할 때는 정말 많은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죠. 지금이야 뭐 SK 하이닉스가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적이라는 프리미엄 메모리 반도체, 여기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코스피에서도 시가총액 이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뭐 사실 이천십이 년 인수 시점에는 솔직히 그런 예상이라는 걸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죠. 그런데 그때 SK가 그냥 현상 유지에 급급해서 또 다른 전환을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요. SK의 재계 서열이 이 위가 되는 일도, 글로벌 시장에서 지금처럼 알려져 있지 않았던 SK라는 이름의 위상이 지금처럼 높아지는 일도 없었겠죠. 황금알을 낳는다던 이동통신 사업이 예전 같지 않아진 이후에는 SK 하이닉스가 없었다면 그룹 차원에서는 폭발적인 성장을 경험하는 일 자체도 더 이상 없었을 거고요. 자, 그리고 SK는 또 다른 전환을 하는 중이죠. 기차가 출발했습니다. SK에서 수소연료전지를 만들고 있는데 이 수소연료전지라는 게 수소와 산소의 화학 반응을 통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장치죠. 이 과정에서 전기를 생산할 때 온실가스 배출이 없어가지고 탄소 감축의 핵심 기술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죠. 소음과 진동도 적고요. 공기 중에 미세먼지를 흡입하는 어떤 기능도 있다고 해요. 이 안에 보면 액화수소 서치라이트 드론이라고 해서 액화수소를 연료로 해서 또 구동하는 수소연료전지 드론이 있고요. 수소를 액화하면 기체 상태일 때보다 부피가 줄어들고 또 그러면 연료 탱크의 경량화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대형 운송수단들 있잖아요. 뭐 트럭이나 뭐 버스나 지게차나 트램, 드론 같은 친환경 모빌리티들의 대규모로 활용이 될 수 있고, 또 이렇게 보시면 수소 트럭이랑 충전소가 등장을 하는데요. 원래 SK가 주유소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냥 기름을 넣는 주유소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수소를 충전하고 또 전기차를 충전하고 여러 가지 충전 방식이 가능하다는 거죠. 탄소 감, 깜짝이야.
가는 것 같다 약간, 그치? 그리고 보시면 이게 해상 풍력 발전소가 보이는데 요거의 하부 구조물 등등도 SK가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아시아 시장에서 지금 일 등이고요. 원래는 이걸 그냥 전량 수입에 의존해 왔었는데 SK가 이천 년에 국산화에 성공하기도 했어요. 여기 씨씨에스라고 보이는 게 있잖아요. 이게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대기랑 분리시켜서 저기다 저장시키는 장치예요. 그래서 뭐 유전을 개발하고 석유화학 사업을 하는데 SK가 거기서 뭘 할 수 있을 거냐 이렇게 생각해 보면, 저는 이산화탄소를 대기로부터 격리시키는 기술을 활용해서 가스전 개발할 때 기존처럼 그냥 이렇게 개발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산화탄소를 포집해서 해저에 저장하고, 그러니까 탄소 감축을 생산 단계에서부터 줄이겠다는 포석이 있는 거죠. 자, 제가 SK가 시도하고 있는 여러 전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들을 지금 이 안에서 수소 연료전지 기차를 타고 보실 수가 있었고요. 이게 과연 성공할지, 성공한다면 새로운 전환을 또 시도해서 SK가 또 다른 차원의 기업으로 될 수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미국을 비롯한 선진 시장에서 또 뭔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겠죠. 거기서 한국 기업과 또 SK가 얻는 포션이 있을 거고요. 이번에는 SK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fortune teller 코너를 만들어 놨다고 하는데, 제 얼굴이랑 타로 카드랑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합성을 해서 뭔가를 보여준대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요, 이게 초당 일 점 일오 테라바이트, 그러니까 풀 에이치디급의 영화 이백삼십 편을 일 초에 데이터 처리를 하는 반도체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얘가 어떻게 합성을 하는지 제 얼굴을, 이 아저씨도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자, 해보겠습니다. 저 원래 이런 거 안 보는데 나쁜 거 나오면 기분 나쁘잖아요. 오케이, 사진을 찍겠습니다. 웃으면서 이렇게 사진을 찍잖아요. 제 얼굴의 데이터를 막 이렇게 찝어낼 거고, 그리고 나서 타로 카드랑 같이 해서 신년 운세를 보여줄 텐데, 자, 타로 카드를 골라보겠습니다. 잘 골라야 되는데 어떤 얼굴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자, 나왔습니다. 뭐야? 죽음? Become a completely different you just for the... 아, 뭐 과거에 내가 죽었다 뭐 이런 거구나. 아니 이게 갑자기 데스가 나와가지고 너 죽는다 뭐 이런 거. 이야, 이게 이게 저래요. 자, 이중턱이 없어졌고 뭔가 약간 얘가 하여튼 이렇, 이렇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죽음은 너무 깜짝 놀랐다. 자, 이건 또 뭐냐? 로보팔이 자동차를 움직이는 여기가 댄싱 카라고 소개가 돼 있는데, SK가 이브이 배터리를 생산하잖아요. 그 배터리 안에 들어가는 또 핵심 기술이죠. 분리막도 생산을 하고 있고, 특히 습식 분리막에서 선두주자로 인정을 받고 있고요. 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양극과 음극을 분리막 사이에서 어떻게 적층을 하느냐, 그런 노하우도 개발을 하고 있고 또 지금 적용을 하고 있는 거죠.
약간 게임 같지 않아? 그러니까 이런 걸 보여주고 있는 이유가 그냥 뭐 신기하게 뭐 이렇게 뭐 로봇팔이 움직이다 이게 아니라 여기서도 전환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친환경, 그러니까 탄소 감축을 하기 위한 기술들을 이렇게 개발하고 있다. 자, 이게 SK CES 전시장에 마련된 왜 유에이엠이라고 하죠. 도심 항공 모빌리티 해서 모형을 만들어 놨어요. 실제 구동이 되는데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는지 한번 타볼게요. 이 유에이엠 모형의 이름이 매직 카펫인데 이 CES SK 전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죠. 여기에 이제 사피온의 엑스 삼삼공이라는 에이아이 반도체가 들어가요. 왜 에이아이 반도체가 들어가냐면 이게 지금 막 움직이고 있죠. 다양한 뭐 영상, 레이더에서 들어오는 정보, 그 많은 데이터들에서 패턴을 찾아서 추론을 정확하게 해야 위험 요소 제거한 안전한 비행이 가능하겠죠. 그 데이터를 빠른 속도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성능이 뛰어난 반도체가 필요한 거죠. 여기에 들어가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가 지난해 출시된 사피온의 엑스 삼삼공인데, 사피온의 반도체가요, 뭐 데이터 센터뿐만 아니라 뭐 공장, 통신, 미디어, 그리고 이런 장차 유에이엠까지 여러 분야에서 쓰이게 될 텐데, 에스케이티가 내년에 상용화할 유에이엠 시제품에도 그 반도체가 들어간다고 하고요. 그리고 혹시 한국이 폐플라스틱을 세계에서 몇 번째로 많이 배출하는 나라일까요? 미국, 영국에 이어서 세 번째입니다. 자, 여기는요, SK가 폐플라스틱 리사이클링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탄소 감축만 하겠다는 게 아니라 탄소 감축을 통해서 돈을 벌겠다는 거죠. 울산에다가 대규모의 시설도 지금 구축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이렇게 돌리면요, 뭔가가 나오게 돼 있는데요. 폐플라스틱을 리사이클링해서 뭘 만들 거냐, 여기 보면 reusable bag이라고 나왔는데 이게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전시장을 보면서 스탬프를 찍고 올 수 있게 돼 있거든요. 바로 이게 종이처럼 보이지만 폐플라스틱을 리사이클링해서 만든 일종의 종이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폐플라스틱 리사이클링해서 만든 가방이고요. 자, 이걸 기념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가방 있으면 살림할 때 되게 좋죠. 그 재활용 분리수거하러 나갈 때 이렇게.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대표가 그랬어요. 주주와 기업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친환경과 탄소 중립은 필수다. 그러면서 이렇게 덧붙이죠. 나는 환경주의자가 아니라 자본주의자다. 뭐 좋고 싫고를 떠나서 이게 돈이 되니까 한다는 거겠죠. 자, 이렇게 되면 기업 입장에서는 당연히 환경 기준을 못 지키면 투자를 받기도 어려워지고, 탄소 감축과 같은 기준을 지키지 못하는 후발주자들은 추격이나 뭐 역전이 아니라 시장에서 플레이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질 수도 있겠죠. 반대로 여기서 치고 나가는 기업들한테는 기회가 있을 거고요. 자, 지난 칠십여 년간 섬유에서 석유화학, 이동통신, 반도체로의 과감한 전환, 그리고 이제는 탄소 감축과 넷제로라는 또 다른 전환을 대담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SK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언뜻 고상해 보이기만 하는 행복과 환경이라는 목표를 통해서 사실은 기업의 생존이라는 치열한 미션을 달성할 수 있을까요? 과연 어떻게 될지 함께 지켜보시죠.